언니, 언니는 왜 이렇게 마음속에서 울고 있어?
네.
응? 왜 이 말을 하냐면 내 부모가 있더라도 내 부모한테 사랑을 못 받고 살으라는 게 지금 보여서 느껴지는 거예요. 어, 크게 말해줘. <laughs> 알지?
<laughs> 네.
근데 내 어머니, 어머니하고 떨어진 지가 꽤 되셨는지, 응?
네.
아니면 이 부모님하고의 싸움, 싸움으로 사시는 거를 언니가 보고 살으셨었는지, 어? 그 마음속에 내가 가지고 응어리가 있다는 거를 말을 하는 거야.
네, 맞아요.
어? 어, 근데 누, 아버지의, 아버지하고 지금 이렇게 살고 계셨는데 아버지가 어머니를 괴롭힘을 많이 하고 사셨는지, 응?
네.
근데 아버지가 괜히 괴롭힘을 하고 살았지는 않았을 거야. 그 말은 어머니가 하지를 마셔야 될 거를 아버지한테 들키셨는지, 응?
음,
뭔 말인지 알아?
그건 뭐 엄마는 잘 모르겠고 아빠가 좀 바람, 네.
응, 응, 응. 아버지가 바람 핀 거야? 그러면은 아버지가 바람을 피우는데 그 아버지가 당당한 거야?
네, 약간 그런 식.
응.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가 잘못을 해놓고 자기가 잘못을 인정을 안 하고 살았다는 걸 말을 하는 거야.
네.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 어머니의 그거에 질려버렸어. 응?
음,
아버지의 바람을 피운 거에 아, 엄마는 질려버려서 엄마가 나갔어?
네. 어렸을 때도 나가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혼, 그 저, 그리고 나중에는 아빠가 그냥 아예.
응. 응. 그러니까 엄마가 그거에 질려버려서 나갔다고 지금 그래.
네.
그러면서 엄마하고 그래도 언니, 언니하고 지금 그래도 연락은 오고 가고 해요?
아니요.
아예 연락은 오고 가고 하지를 않아.
네.
그러니까 지금 엄- 엄마, 그러니까 아버지하고만 언니하고만 사시는 거예요.
연락만, 아빠랑.
어, 연락만 하고 사는 거야.
네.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 아버지의 이 지겨운 인생을 언니가 보고선 지금까지 있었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언니는 결혼할 생각이 없어?
아니요. 저는 결혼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누가 이렇게 결혼 반대를 하는 거야?
그거는 어, 모르는데 결혼, 네네네.
없어요. 어, 왜 그러냐면 그냥 아버지가 바람을 핀 게 지긋지긋한 게 그러면 엄마의 생각이었던 거야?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엄마의 지긋지긋함의 생각이었고 엄, 아버지의 행동이 너무 지긋지긋하고 치떨리듯이 엄마가 그게 너무나도 괴롭, 아빠가 괴롭혔어?
네. 네.
어.
폭력도 하시고, 네.
그러니까 아빠가 괴롭혔대. 아빠의 괴롭힘에 어떻게 보면 엄마가 그거를 그거를 당하지 않으려고 당하지 않으려고 아, 엄마가 도망 나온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근데 얼떨결에 나가면서 언니는 못 데리고 나간 거야?
네, 네. 아, 엄마랑은 헤어진 지는 십오 년도, 아, 십사 년도 끝 하반기부터는 부터 두 엄마와 저와의 트러블로 인해서 헤어진 거고 그 전까지는 그래도 계속 같이 붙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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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그 말은 왜 아까 내가 왜 그 말을 왜 물어봤냐면 엄마가 내 아, 너의 아버지 같은 사람을 만나지 말라는 말을 항상 언니한테 얘기를 했었어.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아까 내가 그 말을 한 거예요. 누가 결혼을 반대를 하느냐 그 말을 했을 때에는 너네 아버지 같은 남자를 만나지 말라고 항상 언니 귀에다가 항상 새겨줬었나 줬었나 봐.
네.
그러면서 언니는 내 아버지 같은 사람을 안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엄마가 너무 살면서 지긋지긋하고 정말로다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살아왔던 게 용해요. 정말로 용해. 그러면서 조금 아, 엄마가 나오게 된 상황이 됐다고 지금 말을 해요. 그리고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셔?
아니요, 술은 아닌데 술을 팔아요.
응.
자영업을 술을 팔아요.
아, 술을 파는 거야?
네,
그래서 술병이 왜 이렇게 보이나 그랬더니 그거야?
네, 막 막걸리를 팔아요.
아, 아.
주류를.
그래서 난 아니 왜 이렇게 술병이 자꾸 비치지? 그래서 술을 좋아하시는 건가? 그래서 그 술을 파시는 거야?
아니요. 네, 술을 팔아요.
근데 아버지가 혹시 깜빡깜빡 하시지 않아?
네. 그거는 모르겠어요.
응. 그 언니는 다 보진 않았지.
네.
응. 그러니까 왜 이 말을 하냐면 어, 아버지가 되게 어, 간이 간하고 신장이 좋지를 않다고 지금 그러시는데 어, 그 혹시 여기저기 돌아다니셔? 운전하고?
네, 맞아요. 자영업
운전하고 돌아다니시는데 혹시 아버지 사고 난 적 없으셨어?
최근에요?
그 한 삼 년 전?
어, 그거까지 저 딱히 저한테 사고 났다고 이야기는 안 하셔가지고.
응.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분명히 지금 계속 사고수가 비치거든요.
사고수요?
예, 사고수가 지금 비친, 비쳐서 여쭤보는 거야. 어, 응.
교통사고요?
그래서 조금 올 수전에는 되게 아버지가 좋지가 않아, 운이. 그다지 좋지가 않고, 그리고 자꾸 하는 족족이 실패수가 보인다고 그러는데 뭘 건드려 놓고 성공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그래. 일은 많이 벌려.
네.
벌려서 많이 해.
네.
어? 남들 못지않게 많이 해요.
네, 맞아요.
근데 수확, 해온 수확이 없어.
네.
벌어온 수확이 그다지 많지를 않아. 그러니까 항상 실패수가 따라요.
맞아요.
아버지는 이미 십 년 전부터 이미 내 운이 내려가라는 운이야. 십 년 전부터 아버지는 아마 되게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어?
네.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하는 족족이 만약에 어, 무너졌을 것이고, 뭐를 해본다고 건드려 놨다가도 건드는 족적이 아마 많이 무, 무너졌을 거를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거의 음식이나 서비스업 쪽으로 많이 아버지가 이렇게 일을 하셨던 거야.
자영업. 그러니까 네, 그런 식품도 많이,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음식이나, 어, 음식.
네,
그러니까는 많이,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파는 거야.
네, 맞아요.
배달, 배달, 배달을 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런 족적이 하는 것도 맞지만 아버지가 올해는 다 까먹으라야, 운이. 내가 있는 금액도 다 까먹으라야. 어?
음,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 하고 이렇게
아, 언니는, 언니는 진짜 자궁, 자궁이 안 좋아. 왜 그러냐면 언니는 일 년에 한 번씩 분명히 자궁 검사를 해야 될 거예요. 육, 육 개월에 한 번씩이 됐던.
아, 육 개월에 한 번씩.
어, 그러면서 언니는 분명히 하체에 많이 지금 보기에는 되게 건강해 보이고 되게 튼튼하게 보여. 근데 하체에 분명히 힘이 빠진대요. 그 소리는 언니는 근, 근육을 항상 키워줘야 된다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내가 어, 생활하는 게 많이 아마 버겁다는 걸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힘든 일을 해도 피로가 금방 온다고 그래야 되지. 응, 응, 응.
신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빠 닮아가지고 그게 아닐까요? 혈액순환 안 된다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네,
응, 그럴 수도 있지. 그치만 나한테는 아까 전에 자궁이 들어왔어. 응, 응.
알겠습니다.
그것만 조심해놓고 나면 괜찮아. 그리고 언니 서른두 살에 남자 들어와. 지금 아직 젊잖아. 아직 젊은 나이. 삼십 대도 안 됐는데 뭔 걱정이야. 그치? 나도 살아. <laughs> 알았지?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네.